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. 근데 이게 이렇게 잡는 거 아니지, 원래? 이게 세로로 잡는 거 <laughs> 아니잖아, 그지? 나 왜 이렇게 잡지? 난 이렇게 잡는데. Harmonics가 뭐야? 하기 편하면 됐죠 뭐. 어? 소리만 나면 되는 거야? 그래? 근데 나도 이렇게 되게 되게 멋있게 멋있게 이렇게 딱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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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해서 무릎에 올려놓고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. 되긴 되네. <laughs> 소리가 실로폰이래. 아. <laughs> 우쿨렐레는 뭘 어떻게 해도 멋보다는 그래, 그게 맞는 말이긴 해. 근데 멋있으면 좋잖아. 집에.